Farm TV입니다. 오늘은 낮 기온이 28도까지 올라가는 아주 무더운 날씨고, 현재 우리 키티께서 낮잠을 즐기시고 있습니다. 네, 깜짝 놀랐네요. 제가 방해를 한 것 같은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고양이는 밤에 좀 깨어있는 편이고, 지금 낮에 낮잠을 즐기시고 계십니다. 네, 우리 키티는 만 2살짜리, 만 1년 6개월 정도 됐나요? 만 1년 6개월 정도 된 수컷 고양이입니다. 네. 많이 더운 날에는 고양이는 낮 시간 동안 주로 낮잠을 즐기십니다. 시원한 그늘 밑에서 낮잠을 즐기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그 지역, 그 자기가 자기 바운더리 내에서, 자기 영역 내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도 최고 명당 자리에서 주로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 경계 근무를 쓰거나 낮잠을 주무시거나 그렇게 정확하게 명당 자리를 잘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아침에는, 추운 날 아침에는 가장 햇빛이 따뜻한 아침 햇빛이 나는 그런 쪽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고, 이렇게 더운 날에는 우리 집에서 가장 시원한 곳, 바람도 잘 통하고, 그리고 주변 경계가 가능한 곳 중에서 그 가장 좋은 위치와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이렇게 낮잠을 즐기십니다. 그렇지만 항상 주변에 천적이나 아니면 경쟁자들이 출몰하는지 여부를 항상 귀를 쫑긋하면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지요. 자는 것도 자는 것이 아니다. 그죠? 네, 저희 키티의 성장 과정, 생활 과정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